뭐 다음은 이제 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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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넘어갈게. 다음 콘텐츠로 이제, 이제 당신은 이제 인도에 대해서 썰을 풀어보자 보고자 해요. 이제, 이제 저 같은 동년배들이 많이 살아남아 있을지 모르겠어요. 다 이제 거의 묘지로 갔죠. 거의 거의 다 묘지로 갔죠, 이미. 이제 근데 이제 이제 다 이제 이제 앞일창창한 이제 꿈나무들을 위해 설명해 드리자면, 당시 현재 저는 그 인도라는 마귀에 대한 묘한 환상이 있었어요. 뭔가 요가도 하고 요행 고행도 하고 뭐 불교의 나라, 불교의 나라 뭐 이런 느낌의 그런 게 있었어요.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한비야 서적이나 한비야가 지금은 논란이 되게 되, 막 된다고 들었지만 그때는 이제 그런 게 없었으니까, 아니면 뭐 류시화 소설가 이제 하늘호수와 떠난 여행 이런 게 그 이게 그 이게 그 그 감성 충만한 소설가의 블링블링한 블링블링한 시각으로 마사지가 좀 된 거야. 그, 그러다 보니 <clears throat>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염세주의의 독신이 실제로 느낀 인도와는 좀 많이 차이가 있어. 그러니까 그분들은 이제 들은 세상은 아름다워 필터가 있고, 서로 이제 세상을 세계 세계를 바라보고, 이 독신은 어, 세상은 같아라는 필터로 보자는. 그러니까 이제 그 격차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격차가 격차가 있는 거다. 그래서 아무튼 뭐 그런 상황이었고, 이제 그때나 지금이나 뭐 저는 이제 게으르고 수동적이어서 뭐 친구가 같이 인도 여행을 가자니까 뭐 알아보지도 않고 어 그랭 하고 이제 뭐 응 가자 하고 그냥 아무 준비도 안 하고 따라가. 그래서 뭐 평소에도 이제 별로 이제 이제 어 아무 생각 없이 사는 스타일이고, 이제 뭐 이제 북부 인도를 갔는데 당시에는 이제 앱이 많은 시절도 아니었고 뭐 이제 로밍 이런 게 잘 되는 시절도 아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터넷 검색 없이 지도나 영어로 물어봐서 가야 하는 나라가 인도였어요. 그때 당시 뭐 카페가 그래서 막 그때 당시 사진진 때 막 이런 식으로 막 그 가이드북을 가져가고, 지금은 가이드북 필요 없죠. 뭐 트래플이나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뭐 가이드북에서 지도를 가고 뭐 현지인들한테 물어봐서 갈 수 있는 그런 약간 옛날 시절이었다. 어. 혹시 친구 답수의 생애에 영향을 받... 아니 그러진 않았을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되게 여행을 많이 다녔지만 되게 특이한 나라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약간 뒤통수를 잘 치는 문화라고 해야 되나? 이게 이게 이제 윈도우는 이제 위조건이 많고 조금이라도 이제 찢어졌잖아요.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이제 받- 지폐권을 받지 않으려는 문화가 있어요. 애초에 애초에 이제 지폐들이 계속 계속 유통이 되, 되니까 한국 지폐와 달리 굉장히 낡았어요.
일단 인도는 이제 아, 그렇죠. 네, 인도는 물만 먹어도 배탈하는 그런 나라입니다. 네. 네. 이제 인도는 이제 자판기나 에이티엠 같이 이제 지폐를 기계보다 소화 소비할 수 있는 문화가 없어요. 왜냐하면 인, 기계가 싸니까. 그래서 뭐 에이티엠기 이런 거 없어. 뭐 그러니까 기계 문명이 없는 나라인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정반대가 뭐예요? 정반대가 스위스예요. 여기서는 여기는 이제 물가 이제 인건비가 비싸니까 오만 가지를 그냥 다 다 셀프로 해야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기계 문명의 정수이고 인도는 진짜, 진짜 휴먼 리소스로 모든 걸 때우려고 하는 그런 나라가 인도라고 보면 돼요. 근데 이제 근데 이 문화가 찌르는 지폐권을 받지 않는 문화인 거예요. 그래서 이걸 소비할 수 있는 문- 곳이 없는데 잔돈들한테 잔돈을 이제 보통 이제 이제 넘기면 이런 걸 하나씩 끼워서 주는 거예요. 처음에 몰랐어, 나는 유통이 안 되는 거. 그럼 모르면 어떻게? 모르면 맞아야지 뭐. 그쵸? 이제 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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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하나 받는데 그걸 이제 처음에 이제 항상 한 장씩 이제 이제 들어가 있어요. 그럼 그거를 이제 이제 거부를 해야 돼요. 근데 한 번 이제 그런 고액권 찢어진 게 나온다 그러면 그걸 소비하려면 진짜 뭐 다음 뒤통수를 치려고 나도 이제 약간 물귀신이 돼가지고 찢어진 돈을 들이밀고 이렇게 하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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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거래할 때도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 쉽지 않은 나라예요, 진짜. 그리고 그 릭샤라고 하는 그 택시 비슷한 게 있는데 이제 이제 원래 이제 택시 같은 거를 키면 이제 미터기를 켜야 되는데 뭐 그것까진 기대하지도 않아요. 뭐 그런 건 뭐 외국인한테 원래 기대하지 않고 먼저 가격을 흥정하고 타는데 막상 가면 뭐 막상 다 타고 가잖아. 그러면 내가 말한 거는 인당 가격이었다. 뭐 이 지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 진짜 얼탱이가 없어요. 뭐 그래서 그거 가지고 경찰을 부르느니 난 이주 못 주는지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뭐 지금 같았으면 이제 다 늙어가지고 아 그래 먹고 떨어져 하고 줬겠지만 그 당시엔 돈도 없고 양심 저기 그랬으니까 그걸 싸우고 막 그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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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다음부터 이제 흥정할 때 for one, for two, for together 뭐 이런 식으로 그런 거가 조건 다 정해야 돼. 뭐 그런 나라였다. 그래서 이제 위조지폐와 거스름돈을 또 얘기를 안 할 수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고액의 달러를 위, 루피로 환전을 할 때 이제 이제 반드시 위조 지폐를 한 장씩 꼭 끼워서 주는 나라가 이제 이제 여기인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지하철에서 스토 지하, 지하, 기차표를 할 때 기차표를 살 때 일반적인 뭐 나라라면 뭐 에이티엠기에 사겠지.
근데 인도는 어떻다? 어, 여기 점원한테 줄을 서서 줄이 정말 길어요.
에고이스트 공일일오 님 슈퍼챗만 원 감사합니다. 좀 이따 애니메이션 월드컵 기억니은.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네네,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도는 어떻다? 그럼 이제 이제 점원에게 이제 줄을 서서 이제 줄이 정말 길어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
좀 이따 애니메이션 월드컵 기역 니은.
감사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그 긴 줄을 대기하고 뒤에는 엄청 직장인들이 서 있어. 그러면 이제 그냥 제- 그냥 제대, 제대로 줬겠지 하고 대충 받아오면 항상 이 친구들이 거스름돈 한 장을 덜 줘요. 아, 이게 약간 성 나가는 거야. 이게 뭐 <laughs> 이게 이게 뭐라고 이게 천만 천 원 덜 받는 거지. 그래서 그래서 항상 그 계산할 때부터 이렇게 이 친구들이 나의 통수를 치지 않느냐를 이렇게 어, 신경을 써야 하는 게 관광지가 아니어도 그래요. 그래서 되게 특이한 나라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는 굉장히 특이하다. 그래서 내가 생각한 이제 그 매체 인도는 뭐예요? 뭐 이제 이제 그 이제 모두 초연하고 그 현자들이 있고 뭐 뭐 그런 이제 고행과 불교의 나라인데 내가 내가 느낀 인도는 내가 느낀 인도는 통수와 바가지와 뭐 이제 뭐 뭐 사기의 나라 뭐 이런 느낌이야. 내가 봤을 때는. 그래서 정말 특이한 나라에서 정말 기억에 많이 남는 게 인도인 것 같아요. 뭐 이게 뭐 그리고 또 이제 뭔 느낌이 있냐면 아, 네, 종, 이제 종교적인 구루 이런 거 없어요. 없어, 없어. 네. 뭔가 그냥 그냥 다 세속적이에요. 인도 되게 세속적인 나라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인도는 이제 자동차의 초열 초열 역주행이 일반적인 나라예요. 그래서 뭐 이제 보통 이 차선이거든요. 도로 상 사정이 좋지 않은데 보통 이제 그 트럭 같은 거는 이제 속도가 느리잖아요. 그러면 그냥 바로 역주행을 추월을 해요. 처음엔 깜짝 놀랐어. 근데 모든 차가 그렇다고 하- 그렇게 한다니까. 심지어 버스도 역주행 추월을 하고 앉아 있어. 근데 처음엔 이렇게 해도 되다 싶으면 다른 차로 다 그러니까 나중에 익숙해지는데 항상 이제 궁금한 게 이러면 사고가 안 나는지 좀 궁금하긴 함. 진짜. 근데 이제 진짜 그래서 되게 특이한 나라고 진짜 도로 상황이 딱 이래. 이제 그때 찍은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그 이제 몽골이나 인도 특유의 진짜 그 그, 세, 그 건물인 그러니까 유럽이나 민, 이제 이제 미국이나 일본이나 한국은 거의 개발이 많이 돼가지고 자연관광이 별로 없잖아요, 관광을 해도. 근데 인도는 그렇진 않으니까 이렇게 막 그 주는 그, 그 특이한 그 자연경관은 정말 좋긴 해요. 근데, 근데 이제 지금 자- 도로 상황이 보면 지금도 딱 봐도 좋지 않잖아요. 근데 이런 거를 이제 이렇게 일 차선만 있는 거를 역주행하면서 가기도 하고, 이런 저기 주- 휴게소나 이런 게 진짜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한, 한, 한 여덟 시간 동안 타고 있어. 엄청 덜컹덜컹덜컹덜컹거려. 그러면 진짜 멀미가 많이 나고, 아, 진짜 좋겠다 싶긴 했었어요, 진짜. 뭐 그러하고 이제 뭔가 되게 특이한 게 이제 일박상 되게 엄- 가격이 싸거든요. 근데 대신에 뭐 약간 호, 호텔, 호텔 게스트하우스들이 다 뭐 에어컨이 안 돼 있거나 뭐, 뭐 하여간 뭐 하나씩 뭔가 이제 상태가 뭐 좀 안 돼 있어요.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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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 코팅이 안 돼 있어서 파상풍 걸리기 딱 좋은 저기 철제 뭐 침대라던가 뭐, 뭐 하여간 뭐 그래 다, 다 녹슬어 있어. 막 뭐 그런 게 되게 인도에 되게 독특한 뭐 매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그런 게 있다. 그리고 뭐 그리고 인도가 되게 특이한 경치가 많은 거예요. 그- 이제 그때 이제 찍은 사진인데 이게 어디냐면 스리나가라고 하는 지역이에요. 이게 지금은 여행 금지 지역인데 뭐 국경 분쟁이 지금 있다고, 있다고 지금 알, 알고 있어요. 그때 당시에도 이제 치안이 별로 안 좋아서 뭐 가이드도 이제 호수 밖에 나가지 말고 그냥 여기 안에 있다 이렇게 안내를 했는데, 이 호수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그 여관들 다 이렇게 세워두고 호수를 나룻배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이게 이게 한 이게 뭐 숙박, 숙박도 되게 싸요. 뭐 삼, 사만 원 이 정도도 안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호, 진짜 고요한 호수 속에서 사람들도 별로 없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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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한 잔씩 마시면서 구경하면 진짜 그 호수 한가운데인 거야, 이게. 안녕하세요. 그러면 이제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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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이한 경험이었다. 그래서 이게 그 달호수에서 제가 그 스리랑카를 달호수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지금은 아마 가기 여행 금지해서 가기 어려울 텐데 뭐 되게 재미있는 경험이 있다. 보시면 되게 인도스러워요. 사람들은 없는데 지금 치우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쓰레기가 있는 것부터가 인도스러운 거예요. 이게 그런 인도의 그 컨셉을 잘 나타내주는 사진인 것 같아요. 되게. 그래서 이런데 제가 숙박을 해가지고 같이 숙박을 하신 분인 거예요, 그때 당시. 그래서 아마 은퇴하신 교, 교사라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데에서 이렇게 앉아서 경치를 쭉 보면 아, 되게 뭔가 어, 내가 왜, 왜 이렇게 복닥거리고 살지 그런 느낌이 들긴 해요. 그래서 되게 특이한 경험이긴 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소개할 거는 이제 판공호수라는 이제 인도의 호수예요. 이게 어디냐면 그 레라고 해서 그 그냥 그 공항 그 인도의 북부에 있는 지역인데 어 차로 한 삼 일을 올라가면 되는 지역이 있어요. 삼 일 올라가서 거기서 또 한 다섯 시간 정도 가면 있는 호수인데 아예 전화선이 서지지도 않는 초, 초고도의 소금 호수예요. 여기는 가, 여기 참고로 인도에선 에서는 렌터카를 하면 안 되는 게 안 되는 게 인도 사람들이 되게 차를 험하게 몰아요. 험하게 하고 그다음에 역주행도 존나 하기 때문에 어 그, 그냥 그냥 현지 가이드 싸 하는 게 더 안전해. 그리고 가이드 가격이 저렴하기도 하고요. 고용 가격이. 그래서 레에서 갔는데 하루 정도 걸렸는데 여기가 이런 이렇게 발- 맑은 호수가 있는 거예요. 이 호수, 이게 소금 호수인데 어 이런 식으로 진짜 사람도 없고 민가가 없으니까 여기서 밤을 새면 여기에 이제 별이 쑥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호수가 있어서 여기서 이제 올라가면서 이제 그 저 인도 특유의 그 차이라고 하는 밀크티가 있어요. 그 되게 달거든요. 그 티랑 차오멘이나 아니면 볶음밥, 중국식 볶음밥을 먹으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흘 밤낮을 타고 올라가면 이런 걸 볼 수가 있다. 되게 오지의 느낌이 난다는 게 인도의 그 관광인 것 같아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린 건 레인데, 레는 진짜 그 마날리라고 하는 도시에서 진짜 삼 일 노선 이런, 그러니까 그 도요타를 하나 빌려서 올라가는 건데 이런 길을 올라가는 거야. 이런 길을. 응? 이런 길을 삼 일 동안 올라가면 진짜 현기증 나. 그래서 이런 길 올라가면 올라 저기 그 레라고 하는 도시에 갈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이 이게 너무 고생해서 제가 기억상으로 내려갈 때는 그 그냥 저기 편도 비행기를 타고 내려갔어요. 한번 올라가는 걸 알, 알다 보니까 내려가지 못하겠더라고. 근데 여름에도 이제 가을보다 시원한 기후고 진짜 날씨가 진짜 좋아요. 그래서 진짜 그런 이국적인 느낌이 나는 도시여서 레도 한번 가볼 만한 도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런 도시도 물가가 되게 싸니까 이런 초콜릿 팬케이크나 아니면 이런 뭐 시금치 커리에 이 요거트를 뿌린 걸 거예요. 이런 거를 먹는 뭐 되게 도시였다. 이게 레에서 찍은 거예요. 어, 되게 되게 이국적이죠. 뭐 그런 이제 재밌는 여행을 했다. 그래서 뭐 인도 여행이 되게 특이해, 특이하고 뭔가, 뭔가 하여간 별나. 하여간 사람들도 되게 사기를 많이 치고 뭐, 뭐 일반적인 여행은 아니야. 그래서 뭔가 힐링 여행 이런 거를 뭐 권하, 하려면 권하진 않겠어요. 근데 내가 진짜 한 십 년 뒤에도 아씨 이렇게 노가리 깔 정도로 그 뭔가 컨텐츠를 건지고 싶다 그러면 뭐 인도를 한번 가보시는 게 어떻겠냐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뭐 이 정도고, 이 정도고 원래는 원래는 인도를 다시 가볼 생각이 있으신가요? 뭐 그, 그러니까 그때는 되게 젊었을 때 갔잖아요. 그래가지고 되게 싼 게 싼 거다 해서 삼 등급 막 기차 타고 되게 갔는데 지금은 나이가 있어서 그렇게 못할 것 같고 어, 비행기 위주로는 한번 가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레에는 그 공항이 있으니까. 뭐 거기서 거기서 레에서 먹었던 초콜릿 케이크가 진짜 맛있었어. 네. 그리고 마날리라는 곳도 있- 곳도 있는데 거기도 되게 그 되게 특이한 도시고 그 인도만의 그 쪼가 있긴 해요. 그 쪼가 되게 특이해. 그래서 되게 많이 고생을 했지만 뭐 기억이 많이 남는다. 경치가 굉장히 특이합니다. 하여간. 네. 뭐, 뭐 그렇습니다. 뭐 아무튼 이 정도고 원래 여기서 여기서 방종을 하려 했으나 어, 후원을 받았기 때문에 어, 애니메이션 월드컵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구글어스로 자린고비 투어요? 어, 되게 특이한 거 하셨네요. 이제 둘 다 봤죠. 바- 혈계전선과 방패용사 성공담. 혈계전선은 진짜 그 진짜 액션 액션으로 하나로 뭔가 다 부수고 뭐 지우고 뭐 그런 그런 영향이고 약간 그 엔딩이 오리지널로 해서 약간 창의적이긴 했지만 여기 본즈가 만든 액션이라는 점에서 어 이제 그 가치가 있다. 그리고 방패용사 성공담은 나는 나는 이걸 원작도 봤고 이것도 봤는데 이게 왜 인기가 있는지 모르겠어. 그냥 딱 그 양판소 수준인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일, 우리나라는 한 이천 년대 초반에 양판소 좋아라 해서 양판소가 인기가 많았기 때문에 거기 면역이 됐는데 얘네들은 그게 그 뒤늦은 뭔가 유행에 타는 것 같아. 그래서 우리나라로 치면 좀 올드한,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겠다. 뭐 하여간 제 취향은 아니었고 혈귀의 천사에 좀 더 일본스럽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십 세기 소년은 되게 이제 둘 다 괜찮은 애니인 것 같아요. 아, 하나는 원작이 이제 많, 많았고 어, 길티 크라운 진짜 엔딩으로 욕을 먹긴 했지만 그 진짜 보이메츠 걸의 저는 그 전형적인 그 길을 따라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신비로운 소녀를 만나서 그 소, 소년을 통해서, 소녀를 통해서 이 능력에 눈을 떼고, 떼고 뭐 세상을 뭐 정복한다 뭐 이런 거고, 그래서 정통 소녀 애니메이션을 따랐다는 점에서는 의의가 있다고 보고, 이십 세기 소녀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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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엔딩이 정말 독창적이고, 이게 그러니까 그냥 성공 공식을 따랐다면 이거는 좀 더 그 스토리를 독창적인 그 일본스러운 그 허무주의를 좀 잘 따졌다고 봐할까? 뭐 그렇다고 봐요. 그래서 저 뭔가 이제 문학적으로, 그러니까 뭔가 그 애니메이션 만화적으로 추천한다면 전 이십 세기 소년을 좀 추천을 하겠지만 제 취향을 고르는 거니까 전 길티 그라운이 제 취향으로 좀 더 이제 맞았다고 전, 저는 선택을 하겠습니다. 갑철성의 카바네리는 전 일 화 보고 이게 껐는데 너무 그러니까 외색이 짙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가 이게 그러니까 그 일본 애들은 그 내수 용도 때문에 그 그러니까 전국시대를 좀 섞어줘야 되는데 그게 그 외부에서는 그렇게 잘 먹히는 것 같지가 않아. 난 그래서 갑철성의 카바네리는 별로라고 생각을 들고요. 에이치투는 진짜 제가 스포츠 만화를 좋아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즐겨봤을 정도로 정말 재밌는 소설이에요. 만화예요. 그래서 안 보셨은 분이 있으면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 아다치 미츠루가 새로 계속 그 계속 그 자가복제를 하는 만화가긴 하지만 그 전성기 아다치 미츠루의 전성기를 했던 에이치투는 진짜 뭐, 뭐 말할 가, 그냥 논할 가치가 없이 진짜 더 낫다고 생각이 듭니다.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와 스타인즈 게이트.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지금 전형적인 그냥 점프, 예, 저, 점프 애니메이션인데 제가 솔직히 그 인싸픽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그 인싸픽이 약간 그, 그 약간 그 인기가 많아서 계속 반복되는 플롯이 있고 뭔가 소년의 이제 뭐 노력을 통해서 뭔가 빌런들을 해주고 그런 건데 나는 일단 그런 브라이트한 내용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 취향상 오히려 슈타인즈 게이트가 더 이제 마음에 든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페이트 오브 스테이트, 이것도 마찬가지인 논리인 것 같아요. 좀 페이트 스테이트 나이트가, 근데 사실 페이트 스테이트 나이트가 애니메이션 하나로 함정하자면 저는 막 그렇게 우수한지 모르겠어요. 이게 게임이 히트 쳐가지고 페이트 스테이트 나이트라는 애니메이션도 뭔가 지금도 기억되고 있다고 생각이 저는 들-, 들어요. 그래서 굳이 보자면 물론 이게 더 취향이긴 하지만은 애니메이션을 추천을 한다면 저는 겁쟁이 페달을 더 추천을 할 것 같아요. 뭔가 이게 좀 더 대중적이고 뭐 이제 남녀와 여자 모두 이제 즐겨볼 수 있는 어, 애-, 애니메이션 자체의 완성도만 따지면 이게 낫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건 제 취향이니까.
좀비, 좀백은 그 좀백은 요즘 나오는 애니메이션이죠. 그러니까 그 좀비물로 통해서 뭔가 이제 어, 스토리를 이끌어 나가는 거고, 지티오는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죄송해요. 근데 좀, 좀백은 괜찮았어요. 네. 아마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을 거예요. 제 기억상. 몬스터는 봤고 종말의 방- 발키리를 안 봤어요. 몬스터는 저는 뭐 한 번쯤 볼만하지만 이- 막 너무 성인향이어서, 그러니까 저는 이제 애니메이션을 약간 제 망한 인생을 잊기 위해서 약간 그 오타쿠스러운 애니메이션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이제 이제 스타일은 약간 오타쿠 픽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여친 빌리겠습니다. 입니다. 아니면 내 청춘 러브 코미디는 잘못됐다. 보치 더 락. 아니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아무 내용 없이 그냥 반복 반복 반복되고 그냥 그냥 그런 거 좋아함. 나를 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여친 뭐 이런 거 좋아하긴 해요. 그래서 그런 취향인 걸 제가 이제 벌써 말씀을 드리고 이제 하자면 뭐 이게 뭐, 뭐 이걸 선택하긴 했지만 뭐 그렇게 좋아하진 않다. 사무라이 참플루 봤는데 기억이 안 나네. 귀멸의 칼날도 봤는데 솔직히 저는 이게 애니메이션 자체는 완성도가 높은데 만화는 그, 그 정도인가 잘 모르겠어. 그냥 그 원작자가 애니메이션의 덕을 많이 봤어. 뭐 케이온도 좋아했죠. 네, 케이온도 좋아했고. 네. 이제 나루토와 에이트 에이티식스는 나루토가 좀 더 대중적으로 대중적으로 좀 가볍게 볼 수 있고 에이티식스는 너무 좀 다크하긴 해요. 그래서 대중성으로 남자를 추천하기엔 나루토가 낫긴 하겠지만 어, 이 그 에이티식스 특유의 그 라노벨 배경 특유의 그 다크한다고 했지만 그 씹덕스러움이 있어요. 그, 그 nerdy함이 있는데 난 그런 걸 좋아해. 블리치 킬라킬 마찬가지예요. 블리치보다는 저 이제 킬라킬을 더 선호한다. 블리치 뭐, 뭐 재밌어. 좋은 애니메이션이야. 근데 뭐 나는 뭐 아무 생각 없이 하는 이런 그 이제 이런 거를 좋아하는 거 어쩌라, 어떡하라고. 그렇게 하고 마기와 흑집사. 아, 이거는 둘 다 재밌는데. 둘 다 재밌는데 어, 좀 더 이게 왕도물의 느낌이 나고 흑집사가 좀 더 이제 여성향의 느낌이 나는데 그게 둘의 장, 단점이긴 해요. 둘 다 이제 여작가여가지고 여성향의 느낌이 나는데 어, 그래도 아직 이제 완결이 난 걸로 평가하면 마기도 나쁘지 않았으니까 마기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뭐 헌터헌터죠. 뭐, 뭘 이걸 골라. 이제 데스노트와 도쿄 리벤저스인데 둘 다 전 재밌는 애니메이션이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둘 다 추천해줄 만한 거고, 굳이 고르자면 데스노트가 뭐 낫지 않을까요? 아무래도 뭐 이게 더 이제 영향력이 크니까. 어, 그러니까 텐스라, 텐스라 저 재밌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원작도 재밌게 봤어요. 그렇지만 빙과가 이 씹덕픽에서의 그 계보를 잇고 있거든요. 그 쿄애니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애니메이션 중 하나이기 때문에 빙과를 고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이거는 뭐 일곱 개의 돼지를 좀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거는 어 네네 네. 모브사이코, 오케이. 모브사이코가 이게 이 원, 얘가 원이 진짜 스토리를 잘 짜요. 진짜, 진짜 그림체는 이따위지만 그 왕도물을 만드는 도 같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리버 그 리버시였나 그거 신작도 좋아하고 모브사이코도 좋아하고 원펀맨도 좋아하는 편입니다. 네. 뭐 여기에서는 존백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저는 존백이 낫고, 그 다음에 이건 혈계전선. 네, 그쵸. 그 쿨진의 스타일 좋아해. 쿨진의 스타일. 빙과가 그게, 그게 좀 좋아요. 뭐 이런 인싸픽은 저는 좀 왜 이게 솔직히 인기가 그렇게 많을 정도인지 잘 모르겠어. 이건 제 취향일 뿐이니까. 그리고 요건 요 찝떡픽, 게이티 크라운 이런 게 제 취향이거든요. 요거는 아, 요것도 쉽, 고르기 쉽지 않은데. 그래도 저는 에이치투가 나은 것 같아. 그래도 에이치투. 남들한테 추천해주기도 좋고 에이치투. 이건 당연히 헌터헌터. 이건 모브사이코. 어, 저는 여기서 혈계전선이 좀 더 이제 취향인 것 같아요. 헌터헌터가 재미긴 한데 저기 너무 질질 끌어. 그리고 완결을 못 내고 있기도 하고. 어, 이건 길티 크라운이 나은 것 같고, 저는. 요거는 모브사이코. 어, 이거는 빙과를 못 비비지. 아무래도 에이치투가 뭐 재밌는 거긴 하지만 그 상징성이 있어. 그 씹덕 계보의 상징성이 있어. 마찬가지로 모브사이코고, 여기서는 빙과. 빙과가 나은 것 같고. 아, 둘 다 좋아하는 건데, 둘 다 좋아하는 건데, 그래도 굳이 고르자면, 어, 저는 이게 더 취향이긴 합니다. 뭐, 뭐 그렇습니다. 뭐. 아무튼 뭐 이 정도로 끝나, 끝냈고, 더 질문이 있으시면 해주시고, 아니면 슬슬 방송을 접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청코가 나왔으면 내청코가 이기죠, 당연히. 네. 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지난 영상은, 어, 라이브를 제가, 제가 새로 채널을 파서, 파서 이제 저세상개발자 라이브에 순차적으로 올리고 있고, 이것도 거기에 올리도록 할게요. 더 질문 없으실까요? 어, 네. 더 질문 없으시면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